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중반부 네, 말씀 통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주님께서 베다니로 오셨죠. 마르다가 나와서 아, 주님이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그럼 주님께서 네 오빠가 다시 살 것이다. 그러자 마르다가 아, 마지막 날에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 그리고 마리아를 오라고 해라. 그래서 마르다가 마리아를 데려가죠. 데려오죠. 근데 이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 정말 그 요절 중에 요절이라고 하겠죠. 주님께서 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 아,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이죠. 그 조금 묘한 말씀일 수도 있는가요? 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당연한 말씀이긴 한데 그 다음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 여하튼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 부활이요 생명이요. 주님께로 나오면 부활과 생명, 음, 영생이 있다. 그 정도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 말씀을 자꾸 곱씹어 보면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첫째, 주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앞에 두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어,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마르다가 그, 아, 슬퍼하고 의심하고 있는데, 예, 주님께서 야, 어? 죽었지만 살 것이다. 내가 다시 살릴 것이다. 그런 말씀하시는 거일 수도 있고, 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주님께서 이 인생의 사망과 생명, 삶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단절된 인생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죽은 목숨이다. <laughs> 살았다고 하지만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불신자들이 죽은 자들이죠. 불신자들, 죽은 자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아, 살 것이다. 살아나겠다. 아, 영생을 얻을 것이다. 안 그렇겠습니까? 우리 이 세상의 생명은 그림자 생명에 지나지 않고 그, 어, 그야말로 어, 어, 허상인 생명이다. 그것을 생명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데 주님을 믿으면은 살겠다. 그 산다는 건 참으로 살겠다. 영생을 얻겠다. 참되고 완전한 영원한 생명, 생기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충만한 생명, 강력하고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이죠. 아, 그 말씀 아닐까요? 예, 죽어도 살겠고, 아, 죽은 나사로도 살아, 살아날 것이다. 그 말씀 될 수 있고, 아, 나를 믿으면은 지금 다 죽어 있는 그, 어, 인생들, 어, 나를 믿으면 살아날 것이다. 영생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영생 천국이 죽은 다음에만 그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맞지 않습니다. 우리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을 진실로 믿으면은 그, 어, 영생 천국을 앞당겨 누리게 된다. 그 영생 천국을 앞당겨 누리는 길을 주님께서 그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또 완전한 천국에서 완전한 영생을 또 누릴 것이다. 그게 이제 주님의 그 복음이죠. 어, 하여튼 뭐 우리가 이 땅에서 영생 천국을 앞당겨 살지만 백 퍼센트 완전하다고 하면 좀 그 부족한 불완전한 그런 영생 천국이긴 한데, 마침내 주님의 재림 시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질 때 거기에서 이제 완전한 영생 천국을 누리겠지만은, 어, 그 주님을 믿는 사람들, 믿고 사는 사람들, 영생 천국을 맛보기로, 어, 맛볼 수 있다. 아, 그 찬송가 가운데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마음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아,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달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마음 새 하늘이로다. 아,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아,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이 찬송을 제가 하루에 한 번씩 꼭 부르고 지나가는데, 아, 너무 가사가 좋아요. 아, 그 뭐라 그랬습니까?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영생을 맛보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일 장이 어떻게 시작돼요? 어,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그 마르다 마리아 자매가 주님께 보냈죠. 그럴 때 주님께서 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어, 이로 인하여 어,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어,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 우리 참 병들고 더군다나 나사로가 금방 죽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중병이었죠.
중병이니까 마르다 마리아 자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 사람들로서는 중병에 걸리면 덜컥하고 그, 어, 어, 두려워하는데, 아, 우리 주님께서는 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아, 아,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영광을 얻게 하리라. 아, 우리 그 이 세상의 불행한 일들, 또 뭐 여러 가지 핸디캡들 때문에 낙망할 것이 아니다. 주님께 나아가면 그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다. 너무나 이 엄청난 그 주님의 진리 앞에 우리는 정말로 <laughs> 아멘. 그 이런 생각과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일찍이 없었고, 그리고 또 그것을 실제로 그 죽은 나사로를 살려가지고 그 실행하신 그 이러한 일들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없었다. 그러니 아, 정말로 주님이야말로 어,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고 주님이야말로 아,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영생과 그 모든 축복을 주기 위하여 우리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어, 바꾸기 위하여 오신 분이다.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아, 이 주님을 제대로 믿고, 아, 그러면은 우리가 그 에, 모든 저주가 변해서 축복으로, 아, 수치가 변해서 영광으로 그 놀라운 그 일들이 펼쳐지는데요. 에, 제대로 믿어야 된다. 제대로 믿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에, 주님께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을 뭐 확실하게 우선 믿어야 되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어, 마리아가 왔죠. 마리아가 온 다음에 그 나사로 무덤 문을 돌을 굴려라, 무덤 문을 열어라. <laughs> 그러니까 마르다가 아, 이미 나흘이 돼가지고 시체 썩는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야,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게 사십 절 말씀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굉장한 말씀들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절대 믿음, 그리고 철석같이 믿고 절대 믿음, 그러면 절대 소망의 삶을 살게 된다. 그리고 어, 다른 건 다 따라오는 거 아니야. 절대 믿음, 아니면 절대 소망, 절대 사랑, 절대 기쁨, 절대 평화. 아멘이죠. 그런데 이제 에, 에, 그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어, 우리 또 장차 우리가 그 죽음을 당할 텐데 그 다음에 또 살 것이다. 그런 말씀으로 받을 수도 있는가요? 어, 여하튼 그 우리 죽음의 그늘에 근, 근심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에게 빛이 비추고 생명이, 영생이 예, 주어지는 놀라운 소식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아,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이 그 말씀 같은데, 아, 이렇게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걸 어, 좀 그건 또 무슨 말씀이냐? 앞, 앞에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라는 말씀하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이 말씀하고 그 뉘앙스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그걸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뭐 어렵게 생각할 거 뭐 있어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이제 주님 안에서 삶과 죽음, 어, 사망과 생명은 에, 그 천국의 생명, 완전한 생명, 영생을 그 받은 사람이 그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러니까 야, 너희 살아서 나를 믿는다는 것은 복음을 믿고 그 살았고 그리고 또 그 제대로 주님을 믿는 일, 믿음이라는 게 순종하고 동의어거든요. 그 절대 어 그냥 뭐 막연히 뭐 관념적으로 믿고 입술로 믿고 그 그게 아니고 믿음과 순종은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원받고 살아나서 또 제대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환영하고 어, 죽음과 동시에 천국으로 옮겨가는 놀라운 그 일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그, 아, 그 기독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그 읽으면요, 그냥 뭐 차 속에 있다가 그 운전대에서 이렇게 쉬다가 <laughs> 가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막 그 하늘에서 그 천군 천사가 내려오는 걸 보면서 죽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막 천국으로 직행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그 영원히 죽지 않는 거죠. 뭐 죽음이 그냥 그야말로 그 천국으로 옮기는 그 통과 의례에 지나지 않죠.
사실은 뭐 제대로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거 아닐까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 우리 그 어, 신앙생활 잘하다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 보면은 편안히 그 믿음과 소망 가운데 <laughs> 돌아가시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어, 뭐 천국으로 직행은 안 했다고 하더라도 아, 그 꿈 없는 잠과 같은 그 상태로 있다가 주님 재림하실 때, 아, 주님께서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하늘로 좇아 친히 강림하시니 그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 어, 공중으로 어, 들림받고 또 살아남은 우리도 함께 들림을 받아서 그리하여 주와 함께 영원히 있으리라. 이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얘기하는 그 부활 때 예, 그 선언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어, 우리 살아남은 남은 자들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하튼 그, 어, 우리 그, 어, 어, 부활 때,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전한 그, 어, 주님과의 연합, 완전한 천국, 완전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겠죠. 그런데 에, 살아서 제, 주님을 제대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아, 정말로 어, 어, 죽음과 동시에 천국에 옮겨갈 수 있다. 그런 믿음이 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 구약시대 뭐 에녹도 그냥 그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 들림을 받았다는데, 지금도 뭐, 어, 거의 뭐 그런 죽음을 맞는 사람들이 있죠. 참 우리 주님이 위대하신 것은요, 에, 죽음도 그 저주 중에 저주가 죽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죽음을 그 축복으로, 영광으로 변화시켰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어, 주님 안에서 죽는 일은 그 주님의, 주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죽으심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죽음입니까? 어, 요한복음에 보면 사도 요한이, 아, 주님이 아직 영광을 얻을 때가 아니다. 주님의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또 주님께서 직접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아버지여, 아, 아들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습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소서. 아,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걸 영광으로 생각하셨거든요. 어, 그래서 그, 어, 인류의 죄를 속하기 위한 죽음, 어, 그리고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한 죽음, 아, 영광스러운 죽음이죠. 그, 근데 믿는 사람들도, 어, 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죽음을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선 뭐 그 예고편이 이제 침례 아닌 침례할 때 우리 옛사람이 죽고, 어, 물 위로 올라올 때 <laughs> 부활한다는 게 이제 그, 어, 로마서 육 장 사도 바울의 선언인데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어, 침례받은 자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받은 것이고 그의 죽으심과 연합한 자는 그의 부활하심과 연합한 자가 되리라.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뭐 전혀 뭐 그 두려워하거나 그걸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 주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 통과 의례를 통해서 그 영생천국의 세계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믿음을 가져야 되겠죠. 여하튼 그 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여러 가지로 뭐 해석할 수 있지만 그 충분히 뭐 그렇게 어려운 음, 말씀은 아니잖아요. 그, 그 또 우리가 주님 말씀을 백 퍼센트 클리어하게 에, 이해를 못할 경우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그거 뭐 그 막 그 거기에 막 그 억지로 갖다 붙여서 해석하고 이게 그 이단들이 하는 일인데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 아, 그러나 그때 주님을 배울 때 아, 주님께서 나를 아시듯 나도 주님을 알 것이다. 아, 그 사도 베드로도 어려운 말씀들을 억지로 풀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들을 혹하게 미혹시켜 가지고 억지로 막 그 완벽하게 푼, 푸는 것 같이 보여져. 그 억지로 풀어야 이제 완벽하게 보이는 것 뿐이지. 어, 오히려 하여튼 그, 어, 조금씩 그, 어, 에, 백 퍼센트, 어, 에, 완벽한 건 주님 앞에 설 때 <laughs> 천국에서 백 퍼센트 환히 알게 되겠죠. 여하튼 그, 어, 주님께서 그같이 선언하시고 이제 마리아가 왔잖아요. 그리고, 어, 무덤 문을 굴리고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우스개가 만약에 주님께서 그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를 이름을 안 불렀다면은 그냥 나오너라 그러면 무덤 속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왔을 것이다. 뭐 그런 우스개가 있는데요. 하여튼 뭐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야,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 다 나와라. 그럼 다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재림할 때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고, 어, 여하튼 그, 어, 그리고 주님께서 야, 너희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이죠. 우리 그, 어, 모든 그 불행한 일, 저주, 핸디캡이 영광으로 변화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 제대로 믿어야 된다. 그 절대 신앙, 어, 절대 소망, 아, 절대 낙망하지 말아야죠. 절대 사랑, 아, 절대 사랑, 목숨 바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도 또 그 사랑하고, 아멘이죠. 그리고 절대 에, 기쁨, 절대 평화, 아, 이게 다 하나죠. 뭐 절대로 믿는 사람은 <laughs> 절대로 소망하고 절대로 기뻐하고 절대로 사랑하고 절대로 평화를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이 뭐라 그랬어요? 용인, 선불, 사. 사랑은 기본적으로 주는 건데 용서해주고, 어, 인내해주고 참아주고 섬겨주고, 어, 불쌍히 여겨주고, 어, 죽어주는 거. <laughs> 이게 제대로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십 대 덕목이 그렇잖아요. 그, 야, 우리 그러면서 늘 겸손하고 늘 성결하고 늘 충성하고 늘 감사하고, 어, 늘 희생하는 삶을 살자. 이게 예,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하고 열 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들이 제대로 믿기 위해서 어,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되거든요. 성령이 오셔야만 제대로 믿게 되는 건데, 성령을 받는 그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다섯 가지를 정리한다면 기말전 예주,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기말전 예주. 기도 열심히 해야 성령이 오신다. 아멘이죠. 아, 우리 주님이 기도를 얼마나 강조하셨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아, 주기도문 기도하고 막 그 금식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새벽 기도하고 주먹 불끈 쥐고 기도하고 엎드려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아멘이죠. 아, 그리고 곡조 있는 찬송 기도로 기도하고. 아, 저는 요새 참 행복한 게요. 예, 예, 처음에 이제 곡조 있는 기도 찬송으로 기도하자, 찬송하자 그러고 이제 외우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막 찬송가 한 백 곡, 요즘도 뭐 일주일에 한 곡 정도 새로 또 외우거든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러고 그 하루에 막 그 삼십 곡 찬송가를 막 부르고 가는데, 아, 이렇게 앉아서 그 찬송가를 부르면은, 아, 곡조 있는 기도 찬송이 중심으로 이렇게 불러가면은 정말 은혜가 되고, 아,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그, 아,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삶을 허락하시는 걸 체험하고 있거든요. 어, 마음으로 찬송하고 아멘이죠. 아, 여하튼 그, 어, 기도, 그 다음에 뭐예요? 말씀. 말씀은 예수님 말씀을 그 가까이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이 은혜와 진리, 생명, 성령의 말씀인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절대로 너희가 내 말 속에 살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모든 저주와 그 불행한 일, 핸디캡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길은 주님 말씀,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 예수님 말씀 정말로 사랑하고 그 예수님 말씀을 정말로 막 그 풍성히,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하라. 뭐 사도 바울도 골로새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 그 여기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구약의 율법 그 말씀들은요, 그건 이 반면교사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야, 구약 율법을 주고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야, 너희들 정말로 율법을 지키면은 그 어, 안에서도 복을 받고 밖에서도 복을 받고 막 모든 일들이 복을 받고 막 그 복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요, 만약에 안 지키면은 어마어마한 저주가 임할 것이다. 그런 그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살고 복받도록 하나님이 그 율법을 주셨는데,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이 뭐 굉장히 성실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율법을 결과적으로 지키지 못하고 그 저주 아래 비참한 유대 역사가 이제 아브라함으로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뭐 비씨 이천 년 사람이니까 사천 년 유대인 역사가 흘러가고 있는데, 유대인 사천 년 역사가요, 언제 제가 한번 정리하겠지만은 그 기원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유대인들 역사도 비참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죄로 이 에이디 이천 년은 더 비참했습니다. 그게 이제 클라이맥스가 아우슈비츠 그 히틀러의 그 학살이죠. 그, 아, 뭐, 그 아우슈비츠에서 그 어른 둘하고 애 하나를 그 독일 군인들이 목을 매다는데, 어른 둘은 뭐 금방 그 죽더래요. 그런데 꼬마는 그 목이 가느다라니까 안 죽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령대령 달려가지고 두 시간 동안 막 몸부림치는 걸 그러다 죽, 죽는데, 그걸 보고 아, 그 유대인들이 야훼 어디 계시나이까 뭐 그 울부짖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유대인들 역사가 그 지금도 전 세계에서 어, 여자까지 병역 의무가 있는 나라, 유일한 나라는 유대, 예, 이스라엘 아닙니까? 하여튼 그 이 구약은 반면교사, 어, 이 율법이 엄중한데 그 율법을 우리가 지킬 수 없고 저주받을 수가 없다. 아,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그 율법 지켜가지고 막 자자손손 복받고 부귀영화 누리겠다? 이건 율법을 거꾸로 보는 거예요. 복, 구약을 거꾸로 보는 거예요. 신약 중심으로 이러한 그 이 인생에게 정말로 필요한 거는 신약이다. 복음이다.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아멘이죠. 그리고 어, 지상명령은 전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그 영의 양식, 그 운동이 돼가지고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드리고, 예배는 뭐 감사하고 찬양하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주는 일. 예, 사랑은 주는 건데 그, 아, 자꾸 줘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 기도해주고, 아멘이죠. 말씀도 전해주고, 전도도 해주고, 아, 그 찬송도 해주고, 그 자꾸 줘야 됩니다. 이게 다섯 가지 기말전 예주, 이걸 열심히 해야 성령이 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을 통해서 아, 그 하나님 뜻을 알게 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 말씀 순종하고, 그리고 마침내 예, 모든 그 안 좋은 일들이 변해서 모든 축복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체험이 우리 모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